안녕하세요. 임한석의 생활역학 교실 임한석입니다. 자, 오늘은 일 년 신수 두 번째, 어, 일 년 신수 잘 보는 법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자, 일 년 신수를 볼 때 보통 달로 표현을 합니다. 어, 일월달, 이월달, 삼월달 이렇게 달로 끊어서, 어, 표현을 하게 되는데, 어, 운은 뭐 간단하죠. 뭐 일월달 운이 좋다, 아니면 나쁘다. 어, 좋으면 뭐가 좋고 나쁘면 뭐가 나쁘다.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나옵니다. 또 구체적으로 나옵니다. 그러면 일월달이 나쁘다, 아니면 삼월달이 나쁘다, 뭐 사월달이 나쁘다, 이렇게 나쁘다고 했었을 때, 그러면 한 달 중에서 도대체 어느 날이 나쁜지, 어, 한 달 내내 나쁜지, 어, 그걸 또 우리는 표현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어, 뭐 삼월달이 나쁘다 해가지고 삼월 내내, 어, 한 달 내내 삼십 일 동안 벌벌 떨면서 우리가 살 수는 없는 거죠. 한 달 중에서도 구체적으로 나쁜 날을 잡아줘야 되죠. 어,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, 어, 보통 한 육 일 정도, 어, 보통 한 사 일에서 많은 경우에는 한 육 일, 칠 일까지 갑니다. 어, 한번 살펴보면 그 달에서 나쁜 날이, 어, 사 일에서 칠, 팔 일 정도까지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, 어, 삼월 달이 나쁘다 그러면 삼월 사 일, 육 일, 팔 일, 십사 일, 이십사 일 이렇게 날짜를 딱 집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사람들이, 어, 그걸 달력에다 이렇게, 어, 동그라미를 친다든지, 아니면 뭐 우리가 뭐 요즘 휴대폰 다 가지고 있죠. 뭐 스마트폰이나 이런데, 어, 그 날을 전부 입력을 해서, 아, 오늘은 무슨 날이니까 조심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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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 아침에, 어, 알람으로, 어, 그 날이 뜨면, 아, 오늘은 중요한 약속 안 해야지. 어, 오늘은, 어, 뭐 우리가 그저 뭐 이렇게 좀 여러분들 생활에 크게, 어, 영향을 주는 그런 이제 중요한 일들을, 어, 그 다음 날로 미루면 됩니다. 어, 그날만 피해버리면, 어, 우리가 이제 치명적인 거는, 어, 당하지 않죠. 그래서, 어, 일 년 신수를 볼 때는 어차피 좋은 운과 나쁜 운은 피할 수 없다 그래도, 어, 나쁜 날을 한다 할 것 같으면 거기서 며칠 며칠이라고, 어, 찍어서, 어, 그걸 정확하게 적어서 해줘야지 사람들이 좋아하죠. 어, 그게 일 년 신수 보는 거지, 무작정 뭐, 어, 이렇게 이야기하면, 어, 좀 구체적이지 않습니다. 어, 현대인들은 구체적인 걸 되게 좋아하죠. 자, 오늘, 어, 일 년 신수 잘 보는 법 두 번째 이야기. 어, 나쁜 운은 한 달이 나쁘다 그러면 그 날들을 구체적으로 적어서 줘라 하는 걸 말씀드렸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